안녕하세요. 주식 등대지기입니다. 일월 이십팔일 수요일 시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장도 여러 가지 기록이 나온 그런 시장입니다. 우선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시총으로 봤을 때요. 우리가 글로벌 십 위 시장 안에 들어갔다고 그럽니다. 최근에 이렇게 많이 올라와서 십 위 안에 들기는 했지만 아직도 우리 앞에 대만이 구 위에 이렇게 자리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지금 시총이요, 사천육백오십오조라고 그럽니다. 어, 코스닥이 한 오백팔십 조 정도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코스피가, 어, 한 사천백 조 정도. 어, 그러니까 코스피하고 코스닥은 아직도 한 근한 열 배 차이가 나죠. 어쨌든 중요한 거는 우리가 독일을 제치고, 어, 글로벌 십 위 안에 들었다는 거는 우리 경제력에 걸맞는, 어, 그런 시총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마 조만간에 대만도 우리가 추월을 하고 우리가 구 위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오늘 시장은, 어, 이제 보셔서 아시겠지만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여전히 양대 축으로, 어, 시장을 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로봇 관련주도 오늘 좋았고요. 이차전지 관련주들 그동안에 소외가 컸었는데 제 주변 분들도 이제 이차전지에 많이 물리신 분들도 이제는 좀 수익이 나는 구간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좀 덜 올랐던 종목들도 순환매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아마 지금쯤은 주식에서 손해나신 분들은 거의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이제 종합지수 보면요. 거래소가 일 점 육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아, 그래서 오천백칠십 포인트입니다. 오천백 포인트를 또 넘어섰어요. 코스닥은 사 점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아마 이거 기록적인 숫자 같기도 한데요. 천백삼십삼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오천 포인트, 또 코스닥 천 포인트, 천스닥을 넘어서면서 오히려 상승세가 더 강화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수급이 워낙 좋기 때문에요. 시장이 어디까지 갈 것인가는 돈이 들어오는 한은 이 상승세가 저는 꺾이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거듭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에 시장의 힘을 보여주는 지표죠. 어, 오늘 거래대금이요. 거래소가 이십구 조입니다. 이십구 조 육천억입니다. 아마 시간 외까지 따지면 삼십 조 훌쩍 넘어설 것 같은데요. 근 한 달째 지금 이십 조를 이렇게 넘어가고 있거든요. 전례 없는, 어, 거래 규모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 시장은 이제 과거의 우리 시장하고는 완전히 다르다. 어, 옛날 생각하고 지금 시장을 보면 안 된다 이런 말씀 거듭 드립니다. 어, 코스닥도 지금 거래 대금이요. 오늘 이십삼 조인데요.
어, 거래소가 이십삼 조라고 그래도 깜짝 놀랄 수치인데 코스닥이 지금, 어, 전체 시총이 이제 한 오백팔십 조라고 그러니까, 어, 코스피 비교했을 때는 거의 한 열 배, 열 배 이렇게 적은 규모 시총입니다. 그런데도 지금 거래대금은, 어, 거래소하고 거의 이렇게 비슷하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어, 오늘만 이렇게 보더라도 이차 전지라든가 또는 반도체 소부장이라든가 로봇주라든가 이런 것들은 대부분 코스닥 종목들이죠. 이런 걸로 봤을 때 지금 코스닥 쪽에 거래가, 어, 거래소 대비했을 때 상대적으로 상당히 활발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에 그래프 보시죠. 어, 그래프 보시면 아마 최근 시장이 이렇게 짐작이 되실 겁니다. 양봉이 근 한 달째 이렇게 나면서요. 아침보다 종가가 이렇게 계속 올려붙었다는 거는 장중에 계속해서 매수가 들어왔다 이렇게 생각이 되시죠. 특히 오늘 이렇게 양봉이 길쭉하게 나면서 오천백팔십삼 포인트를 찍었습니다. 어, 이제 오천 포인트는 넘을 거로 생각은 했었지만 오천 포인트를, 포인트를 넘고 나서도 이렇게 강세가 계속 유지된다는 거는 아마 그렇게까지 생각하신 분은 많지 않았을 것 같아요. 어, 우리 시장이 이십 년 동안 박스피에 갇혀서 이천 포인트에서 삼천 포인트를 벗어나지 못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 년의 어떤 한을 지금 풀어주는 그런 시장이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분봉 봐도 비슷합니다. 아침부터 이렇게 급하게 올라가는, 바쁘게 올라가는 그런 시장입니다. 코스닥은, 어, 거래소보다 더 강해요. 코스닥 그래프도 한번 보고 넘어가죠. 오늘 사 점 칠 퍼센트 올라줬는데요. 이런 모습입니다. 어, 그동안에 이렇게 상승은 했지만 거래소 대비했을 때 다소 완만했던 그런 모습인데요. 최근에 이렇게, 어, 폴대를 이렇게 세운 그런 모습입니다. 어, 그래서 코스닥 쪽이 훨씬 최근에, 어, 강세가, 어, 강하다, 어, 상승세가 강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이렇게 거래 대금, 거래, 거래량 보시면 아마 느낌이 오실 겁니다. 어, 오백만 주, 천만 주 거래되던 시장이 지금 이천삼백만 주까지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서너 배 정도, 어, 거래 규모가 늘어났다. 매매들을 많이 하고 있다. 특히나 기관들이 지금 코스닥을 많이 사주면서 이렇게 대량 거래가 있다는 게, 어, 수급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개인들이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안정화됐다 이렇게도 볼 수 있다는 거죠. 네, 다음은 매매 주체별 수급을 한번 보시죠. 오늘 좀 두드러진 특징은요. 외국인들이 사천이백억 팔고 기관이 일조 천억. 이게 거래소 얘기입니다. 코스닥은 또 정반대예요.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이렇게 대량으로 팔았는데 그거를 개인들이 일조 오천억을 지금 매수해주고 있습니다.
그제도 한 이조 이천억 이렇게 매수해 줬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코스닥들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개인들은 오히려 코스닥을 팔면서 그동안에 많이 올라있는 대형주 쪽으로 이렇게 매수를 하는 그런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결과를 놓고 봐야 되겠지만 개인들이 지금 코스닥을 지금 파는 거는 조금 저는 섣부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이제 결과를 보면 알겠죠. 다음 코스닥 그 매매 이렇게 추이를 보면요. 거래소하고는 정반대입니다. 오늘만 이렇게 놓고 보면 개인들이 코스닥에서 이조 오천억 매도 우위했어요. 시장 규모에 비해서 개인들이 엄청 팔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제 일조 삼천억, 그제 삼조 천억, 어, 또 그 전날 일조 천억. 얼른 이렇게 계산해도 한 칠조 넘게 거의 한 팔조가량을 개인들이 최근 한 오 일간 코스닥에서 이렇게 매도 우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그동안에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대형주들 올라갈 때 코스닥 쪽이 워낙에 소외가 많이 됐기 때문에 지금 개인들이 이번에 이제 다 팔고 넘어가자 이런 마인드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또 이조 넘게 이렇게 팔았습니다. 다행히 이제 주가가 많이 올라서 팔았기 때문에 아마 개인들 입장에서도 지금 파는 가격은 그렇게 손해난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개인들이 코스닥에서 이렇게 팔 조 가까이 팔고 있는데요. 그거를 전부 지금 기관이 이렇게 받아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조 삼천억, 어제 일조 육천억, 그제 이조 육천억. 어, 그래서 개인들 물량을 기관들이 다 받아주면서 코스닥 쪽이 수급이 엄청 좋아졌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특히 코스닥 종목 중에서도 시총 상위에 해당하는 종목들, 이제 그런 종목들이 대단히 좋은데요. 최근에 이티에프 쪽으로 돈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고 그럽니다. 아마 그런 돈들이 기관 쪽으로 해서 이렇게 매수 우위하고 있지 않나 이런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 지금 시장은 개인들이 자기 예를 들어서 그 자금이요 한 일억이라고 그래도 마음만큼은 한 일천억 정도 어, 운용하는 펀드 매니저 마, 마인드로 지금 시장을 봐야 된다. 그런 마인드가 아니면 지금 대형주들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종목을 쫓아갈 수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최근에 어, 예전에 이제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초기에도 그랬지만 초기에 개인들이 이렇게 물건을 많이 뺏기거든요. 기관이나 외국인들한테. 근데 이번에도 지금 코스닥이 근한 오 일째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는데 거의 한 팔 조가량을 물건을 기관이나 외국인들한테 넘겼다는 것도 저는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가 않습니다. 어쨌든요, 어, 코스닥 개인들 그동안에 많이 물리셨던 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어, 손해를 다 이렇게 반가이를 하고 지금은 아마 수익이 조금 나는 단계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 국내 증시 자금 동향인데요. 어, 돈이 들어오는 시장은 빠질 수가 없다. 제가 작년 연말부터 이거를 매일 그 말씀을 드렸는데요. 물론 다른 지표들도 어, 중시해야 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중요시해야 될 지표가 어, 돈이 들어오는지를 항상 체크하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고객예탁금 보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구십칠조 오천억입니다. 요게 이틀 전 건데요. 아마 어제 오늘 또 돈들이 더 많이 들어왔을 것 같아요. 백조를 넘어섰을 것 같아요. 느낌에. 그래프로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가파르게 지금 돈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작년 육 개월, 어, 하반기부터 육 개월 동안에 근 한 오십조 가까이 지금 들어왔습니다. 어, 이 개인들 돈이 오십조라고 그러면 엄청 들어온 거죠. 그 다음에요, 어, 개인 계좌로도 이렇게 들어왔지만 펀드 쪽으로는 돈이 더 들어왔습니다. 어, 지금 잔고가 이백삼십이조인데요. 어, 작년 육 개월 전 그때가 백이십조 정도 됐을 겁니다. 그러니까 한 백십조 정도가 이렇게 한 육 개월 동안에 우리 시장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개인들 그 계좌하고 펀드 쪽으로 들어온, 어, 자금하고 다들 개인 자금이죠. 근 한 백오십조 정도가 지금 시장에 들어와 있습니다. 요런 그 수급이 뒷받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조금 팔아도 다 그거를 좀 소화해 주면서 갈 수 있는 그런 시장 아닌가. 또 하나 최근 시장에서 이렇게 힘이 있게 올라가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게요. 이익을 낸 계좌들이 많다는 겁니다. 뭐 기관도 그렇지만 개인들도 최근에는 거의 뭐 이렇게 더블 수준 수익이 난 분들이 많은데 이런 분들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주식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익이 난 돈 가지고 움직이기 때문에요. 그동안에 좀 덜 오른 종목에도 과감하게 베팅을 한다 이런 얘기죠. 강세장이 그래서 이게 한참 이어집니다. 이익이 나면 또 우리나라 국민성이 그러지 않습니까? 굉장히 이 주식에서 적극적이고 공격적인데요. 자기 원금이 깨지면 의기소침하지만 조금 이익이 나 있으면, 어, 이렇게 조금 그 실적이나 이런 쪽이 좀 뒤떨어져도, 어, 최근에 이제 코스닥이 그래서 이렇게 강한 모습이다 저는 그렇게도 보는데요. 어, 그런 쪽에도 강하게 베팅을 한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네, 다음은 해외 시장입니다. 어, 미국이 좀 시끄럽기는 하지만요. 주가는 그런 대로 안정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우 이렇게 보시면 어제 조금 밀리기는 했지만 전체 이렇게 그래프 추이로 보면 상승세가 아주 그대로 단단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나스닥 비슷하죠. 에스앤피 오백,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어, 에스앤피 오백이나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신고가를 내고 있습니다. 오늘 니케이 플러스 영 점 영오 퍼센트, 대만 플러스 일 점 오 퍼센트, 대만이 이렇게 강합니다. 대만이 지금 시총으로 따졌을 때 글로벌 구 위고 우리가 십 위입니다. 어, 제가 보기에는 아슬아슬하기 때문에 조만간에 역전이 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봅니다. 독일 마이너스 영 점 일오, 프랑스 플러스 영 점 이칠 퍼센트, 상해가 플러스 영 점 오 퍼센트, 항생 홍콩 지수가 플러스 이 점 사 퍼센트 신고가가 났습니다. 대단히 강한 그런 모습이네요.
네, 다음은 해외 시장 주요 종목들 오늘 시간외 이렇게 보시면 다들 플러스가 나 있습니다. 또 이렇게 일봉으로 보면 양봉들이 길쭉길쭉하게 나는 걸로 봐서 아침 대비했을 때 지금 시세가 훨씬 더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나스닥 선물이 플러스 영 점 구팔 퍼센트입니다. 굉장히 강한 모습이죠. 오늘 밤 미국 시장은 상당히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시간 외에서 애플이 플러스 영 점 이구 퍼센트, 그래프 같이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하락세가 좀 돌아서고 있죠. 테슬라가 플러스 영 점 오 퍼센트, 어, 그 다음에 엔비디아 지금 시간 외에서 일 점 칠 퍼센트, 엔비디아도 이제, 어, 횡보 국면을 살짝 벗어나는 그런 모습이네요. 그 다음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지금 시간 외에서 삼 점 팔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어, 우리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나, 어, 그 사업 구조가 비슷하다고 이렇게 봐야 될 텐데요. 주가 흐름도, 어, 이렇게 강세를 띠고 있습니다. 대단히 좋은 그런 모습인데요. 티에스엠씨도 오늘 이제 현재 이 점 이 퍼센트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글로벌 시장에서는 반도체 관련 주식들이, 에, 시장을 리드하고 있다. 다들 이렇게 좋은 모습입니다. 네, 다음 종목 말씀드릴 텐데요. 지금 시장은 개별 종목을 하나하나 이렇게 따지는 것보다는요, 전체 시장 흐름을 우리가 조금, 어, 세밀하게 살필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제가 시작하면서 그런 말씀 드렸죠. 자기 운용 자금이 한 일억이라고 그래도 일억 마인드가 아니라 한 천억 정도 굴리는 운용하는 펀드 매니저 마인드로 지금 시장은 봐야 된다. 왜 그러냐고 그러면요, 그런 그 펀드 매니저가 좋아할 만한 종목들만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요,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 시총 상위 한 십 개 종목 지금 이렇게 판에다 제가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전부 다 이렇게 빨갛게 달아올랐죠. 이게 오늘만 아니고 그건 한 사, 오일째 이렇게 이 추세가 계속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기관이 지금 최근 한 오 일 동안 산 게요, 한 육, 칠조가량 순매수 우위한 것 같아요. 코스닥. 코스닥 전체 시총이라고 그래봐야 한 오백팔십 조 정도 됩니다. 종목이 한 천팔백 개니까 거래수 한 두 배 정도 되지만 시총은 오백팔십 조밖에 안 됩니다. 근데 영업이익 규모 아마 들으시면 깜짝 놀랄 텐데요. 코스닥 종목 그 천팔백이십 개 종목이 어, 전체 영업이익 합치면 한 팔 조 조금 넘습니다. 십 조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아마 믿, 어, 믿어지지가 않으실 겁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이제 금년에 한 백오십 조 영업이익을 낼 거라고 그러는데 코스닥 천팔백 개 종목이 작년에 팔 조를 조금 넘는 정도 영업이익을 냈다는 거는 아마 코스닥이 왜 그동안에 못 올랐는지 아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어, 그래서 절반 정도가 지금 적자가 나는 기업들인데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펀드 매니저 입장에서는 코스닥 중에서도 거래소에 버금가는 규모, 시총이 일단 크고 좀 안정이 돼 있는 그런 종목 위주로 이티에프에 편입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시총이 백억, 이백억 되는 종목들, 어, 물건 살려고 그래도 살 수도 없습니다. 시장에서. 그러니까 큰 종목 위주로 코스닥이 올라가되 거래소하고 어느 정도 균형이 맞을 정도 수준까지는 꾸준히 사주면서 이렇게 올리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한 천억 정도 가진 펀드 매니저 시각으로 지금 시장을 봐야 시장 흐름을 따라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종목 하나하나 제가 말씀드리기보다는 이 시총 열 개 종목 그래프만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알테오젠이 시총 일 위 종목입니다. 알테오젠은 최근에 이렇게 고생을 많이 한 종목인데 이제 거래소 넘어간다는 얘기가 있죠. 요게 가장 저조하고요. 이차전지 관련주들 에코프로 비엠이 시총 이 위 종목입니다. 신고가 내면서 이렇게 날아가는 모습입니다. 에코프로도 오늘 이십일 퍼센트가 올랐어요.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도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실적이나 이런 차원에서는 이차전지는 지금 사기에는 조금 주저가 되는 그런 종목들이죠. 특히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보니까요. 지금도 공매도가 천만 주가 넘습니다. 한 천칠백만 주까지 갔다가 공매도가 많이 줄기는 했지만 지금도 아래쪽으로 이렇게 보고 매도를 해놓은 공매도 세력이 그렇게 많다는 얘기죠. 지금 다 깡통 났겠죠. 오늘 이십일 퍼센트 올라가면서 그래프가 이렇습니다. 다음에 에이비엘 바이오 이런 모습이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봇 중에서도 어, 가장 어, 대표적인 종목인데요. 이렇게 많이 올랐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지금 코스닥에서 시총 오 위 종목입니다. 삼천당 제약 대단하죠. 에이치엘비, 리가켐 바이오 다들 이렇게 신고가가 나면서 크게 오르고 있습니다. 펩트론, 리노공업 이런 것들이 시총 한 열 개 안에 드는 종목인데요. 어, 근한 오 일째 하루도 쉬지 않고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관 이티에프 쪽으로, 어, 이쪽을 많이 집중적으로 사고 있는데 거듭 말씀드리지만 거래소가 지금, 어, 이천 포인트에서 사천 포인트로 왔는데요. 코스닥이 이제 이제 천 포인트 넘어갔거든요. 지금 나오는 얘기가 삼천 포인트 얘기도 나오지만 거기까지 가기에는 저는 힘들다 생각을 합니다. 당장에 한 천삼백이나 천오백 정도는 우리가 기대할 수도 있는 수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에 소외가 됐기 때문에 정책적인 어떤 배려도 작용하는 것 같다 이렇게 거듭 말씀을 드립니다.
한미반도체가 오늘 지금 사 점 칠 퍼센트까지 이렇게 올라줬는데요. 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워낙 지금, 어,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한미반도체 이 정도 오른 거는 아마 양이 안 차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미반도체는 이제 기업 내용도 기업 내용이지만요. 수급면에서 상당히 특수한 상황에 처해 있다. 어, 지금 현재 이제 공매도 잔고가 한 사백구십만 주인데요. 원래 한 칠백만 주까지 갔었죠. 어, 한 이백만 주 정도는 지금 환매수가 됐습니다. 근데 요 공매도를 친 세력이 주로 외국계 증권사들입니다. 요 지금 그 공매도 평균 그 매도가가요, 십이만 원대라고 그래요. 아, 최근에 이제 위쪽에서 공매도를 좀 쳤다 그러면 단가가 조금 올라갔을 수는 있는데, 어쨌든 지금 십팔만 원 대비했을 때 개인들이라고 그러면 아마 깡통이 나서 다 반대매매가 나갔을 것 같은데요. 외국계 증권사들이라고 그러니까 아마 담보를 메꿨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기회만 오면 그 공매도 쳐놓은 물량들이 환매수가 들어올 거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역으로 생각하면 한미반도체는 지금까지는 공매도 때문에 못 올랐지만 앞으로는 오히려 그 공매도 잔량 때문에 환매수가 들어오면서 하방으로는 굉장히 단단할 것이다. 밀리면 아마 사자고 들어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현재 어쨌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실적이 뒷받침이 되면서 이렇게 급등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우리만 그러는 게 아니고 글로벌 시장 전체가 그렇거든요. 한미 반도체 거래 기업이 어딥니까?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같이 흐름을 탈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인데 공매도 때문에 지금 잠시 좀 주춤하긴 하지만 길게 놓고 봤을 때 지금은 오히려 좀 들어가도 되는 그런 가격대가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 다음에 파마리서치, 어, 어제도 제가 언급을 드렸는데요. 오늘 또 사 점 팔 퍼센트 올라줬습니다. 파마리서치 하면 제 유튜브 오랫동안 들으신 분들은 아마 다들 기억이 나실 겁니다. 아마 매매를 해서 작년에 수익을 크게 냈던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작년에 제가 초기 국면에서 추천을 드려서 아마 수익률로 보면 아마 일, 이 안에 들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랬다가 이제 조정을 아주 깊게 받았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제가 언급을 안 드렸었는데 지금 이렇게 그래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때가 이제 작년 팔월, 아, 칠십일만 원 고점을 찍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번에 저점을 한 삼십만 원대까지 정확하게 이렇게 반토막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하락세도 굉장히 가팔랐죠. 근데 최근 이렇게 모습을 보면요. 음, 이렇게 반등을 하고 또 이렇게 한번, 어, 매물이 나왔다가 다시 재차 반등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래프로 봤을 때 이렇게 double bottom인데 에, 뒤에 나오는 요 바닥이 앞에 바닥보다 이렇게 높게 형성이 되는 double bottom은 어, 확실하게 이렇게 바닥을 확인시켜주는 그런 모습으로 읽힙니다. 그래서 그래프 모습으로 봐도 굉장히 좋은 모습 같고요. 그 다음에 파마리서치는 어쨌든 실적으로 봤을 때, 에, 리쥬란 관련해서 금년에도 어, 실적이 대단히 좋을 것으로 그렇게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어, 뭐 여러 가지 뭐 인적 분할 얘기 뭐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주가를 많이 뺐는데, 어, 그거 다 취소했죠. 그래서 금년 이제 실적이 다시 기대되기 때문에 이제 가격은 또 이제 매수하기에 좀 부담이 없는 가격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전 칠십만 원 따진다고 그러면 지금 올라서 이제 오십만 원이라고 그러지만요. 조정이 상당히 깊었다는 얘기죠. 또 수급으로 봤을 때도 그동안에 아마 수익이 많이 난 분들은 이렇게 하락하는 과정에서 대부분 좀 팔고 나갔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번에 들어온 세력들은 아마 새로 들어온 세력이 아닐까. 특히 지금 기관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파마리서치 다시 조금 들어가도 되는 종목이다. 기업 내용으로 따지면 알오이라든가 영업이익률이라든가 이런 게 거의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기업이에요. 국내에서는 아마 그런 기업이 몇 개밖에 되지 않을 것 같은데요. 대단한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요. 파마리서치 다시 한번 봐도 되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화장품주 중에요. 제가 최근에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이 그래프가 다들 좋습니다. 실리콘투도 제가 최근 엊그제 이제 추천을 드렸는데요. 아마 내용 궁금하시면 그때 유튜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실리콘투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래프가 모양이 좋죠. 근한 일 년간 이렇게 조정을 받고 다시 이렇게 힘을 모아가고 있는데요. 어, 모양이 상당히 좋습니다. 에이피알도 제가 같이 이렇게 추천을 드렸는데 근한 육 개월 조정받고 다시 이렇게 우상향으로 방향을 조금 틀었습니다. 거의 신고가 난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화장품주 관련해서도 파마리서치가 제가 보기에는 지금 가장 눈에 띄고요. 에이피알이라든가 또 이런 것들, 방금 말씀드린 실리콘투 이런 것들도 같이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가격 면에서 좀 들어가도 부담이 없는 그런 가격대가 아닌가. 특히 이 코스닥 어찌 보면 실적 관련해서 가장 두드러진 그런 종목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흐름에서도 눈여겨볼 만한 종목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도 종합지수가 신기록을 기록한 날입니다. 오천백칠십 포인트고요. 코스닥도 신기록입니다. 천백삼십삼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연일 이렇게 신기록을 내면서 가는 시장이다. 과거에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큰 시장이 진행이 되고 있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오늘 시총으로 봤을 때 우리가 글로벌 십 위 안에 들었다고 그럽니다. 정확하게 십 위인데요. 독일을 제쳤다고 그러니까 상당히 의미가 있죠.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 바로 앞에 대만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거의 이제, 어, 비슷해지기는 했지만요. 아마 우리가 대만을, 어, 따돌리고 구 위를 차지할 걸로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독일을 제치면서 우리가 글로벌 시총이 십 위가 됐다는 거는 굉장히 우리 경제사에 의미가 있는 그런 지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또 거래대금이요. 어, 거래소가 이십구 조, 코스닥이 이십삼 조를 찍었습니다. 이런 것도 그 전례가 없는 일이죠. 합치면 근한, 어, 육십 조 가까이 된다는 얘기인데요. 예전에 이제 거래대금이 한 십 조가 되면 증권사 지점들이, 에, 수지면에서 똔똔이 된다고 이제 그랬던, 어, 일이 있는데요. 어, 먼 옛날 얘기죠. 지금은 뭐 육십 조 가까이 이렇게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한두 달 전만 해도 오천 포인트까지는 바로 이렇게 오리라고 생각을 못 했습니다. 근데 그런 시장이 지금 와서 거래도 대량으로 되고 있고, 특히나 개인들 자금이 최근 한 육 개월 동안에 한 백오십 조가 이렇게 시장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요 힘이다는 얘기죠. 돈이 들어오는 시장은 빠질 수가 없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지금도 여전히 돈들이 뒤늦은 것 같지만 지금도 계속해서 이렇게 돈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또 그 추이가 더 가팔라졌어요. 그래서 돈이 들어오는 한 지금 시장은 쉽게 꺼지지 않을 것 같다. 또 이제 어떤 정부의 정책 의지까지 같이 이렇게 곁들여지는 것 같습니다. 최근 코스닥 시장 관련해서 뭐 삼천 포인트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천백삼십삼 포인트입니다. 그러면서 시총 상위 한 열 개 종목만 집중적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티에프 쪽으로 돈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코스닥 주요 종목들을 이렇게 대거 기관들이 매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뭐 삼천은 조금 그렇고요. 천삼백이나 천오백 정도는 또 훌쩍 금방 갈 수도 있는, 어, 그런 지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거래소하고 코스닥이 어느 정도 이렇게 균형이 맞출 때까지는 코스닥 쪽의 매수가 계속 이어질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코스닥 주요 종목들 같이 이렇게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황 이렇게 마치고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